그냥 치면 보세요. 다 왼쪽 가잖아요. 골반을 바로 세운단 말이에요. 채를 돌릴 줄 알면 뒷땅이 적어져요. 근데 주의할 건 뭐냐면 채를 돌리다 보면 여기 앞에 가기가 쉽단 말이에요. 이게 붙어 있으면서 팔이 먼저 가는 게 아니고 얘도 움직이는데 팔이 먼저 가란 말이에요. 그렇죠. 오른 해보세요. 그렇죠. 와, 엄청나다. 네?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이게 지금 어떻게 가요? 공이 지금 똑바로 가죠. 아까 오른쪽 다 갔던 게.
어, 네. 우와.
네? 그죠? 자, 그래서 이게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제 마지막 단계란 말이에요. 뭐냐면 얘는 밀어놓고 얘는 돌린단 말이에요. 그럼 이때까지 계속 미는 것만 시켰죠.
네.
미는 게 어려워요. 자, 돌리는 게 이제 마지막, 자, 마지막 단계인데 사실은 두 단계밖에 없죠.
네.
1단계, 2단계, 두 단계밖에 없단 말이에요. 1단계 뭐예요? 공을 계속 이쪽으로 보낸다, 오른쪽으로.
음,
그럼 왼쪽 먼저 보내면 안 되냐? 왜냐? 오른쪽으로 먼저 보냈다는 건 하체를 먼저 썼다는 거예요.
아,
레그를, 자, 그래서 항상 채는 늦게 와야 되는 거예요, 몸보다.
네. 어, 네.
이해되세요? 근데 어린애들은 이게 너무 잘 돼. 그래서 어린애들은 계속 이쪽으로 많이 보내려고 노력해야 돼요.
아,
어른은 먼저 오른쪽으로 계속 보내려고 노력해야 돼요. 골반이 이거 빠져 있어서 그래요. 그냥 치면 보세요. 다 왼쪽 가잖아요.
맞아요.
골반을 바로 세운단 말이에요. 이해되죠?
네.
두 단계밖에 없습니다.
네.
1단계는 이쪽 오른쪽으로 미는 거. 이게 보세요. 얘를 이렇게 밀었으니까 보세요. 채는 항상 열려져 있잖아요. 이거 그걸 스퀘어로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 두 개밖에 없죠. 이렇게 골반을 보세요. 아예 밀어넣죠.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자, 얘를 자, 이거 돌리세요. 그런 다음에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그러면 몸이 풀릴 거 아니에요. 자, 뒤로도 보내고 이렇게.
자, 연습 스윙부터 한번 하고 어려운 거예요, 이거. 그렇죠. 피니시까지. 그렇죠. 자, 왼손만 안 놓치면 됩니다. 그죠? 자, 시작. 자, 회전을 하면서 피니시. 그렇죠. 저 피니시. 그렇죠. 자, 계속 하세요. 자, 잘했습니다. 자, 또 해주세요.
돌린 거 맞나요?
자, 상지 씨는 돌리려고 돌렸는데 못 돌아갔단 말이에요.
아, 아, 네.
그러면 어때요? 더 덮어주면 되겠죠?
아,
더 많이. 자, 팍 돌리면서 피니시 들어가세요. 자, 시작. 그렇죠. 피니시까지, 피니시까지. 그렇죠. 한 번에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요번에는 뭐가 잘못됐어요? 상지 씨가 많이 돌린다고만 생각하고 미는 걸 못했단 말이에요.
아,
좀 전에는 뭐 미는 게 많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돌리는 거. 그래서 이 두 개를 조화를 맞추는 거죠.
네.
좀 쳐보면 알아요. 자, 계속하세요. 자, 피니시까지 쭉 들어갑니다. 생각을 안 해도 몸이 밀리게끔 돼 있으면 참 좋겠죠. 자, 피니시까지 쭉 가야죠. 자, 시작. 밀면서 피니시. 그렇죠. 그렇죠. 거기까지 한 번에 갑니다. 그렇죠. 아주 좋단 말이에요.
뭔가 좀,
그렇죠. 그렇죠. 이제 봐봐. 공이 똑바로 갔잖아요, 지금.
네.
네?
와.
자, 그런데 지금 한 달도 안 된, 자, 상지 씨한테 이거 가르치던 게 지금 엄청난 일이에요.
네.
자, 빨리 하세요. 네.
아, 피니시 안 했다.
대박. 대박. 네?
우와,
재밌지 않아요?
재밌어요.
자, 때릴 때보다 또 희열감도 있단 말이에요. 그죠? 희열감이 있다. 유희열. 우와. 우와.
아, 이거 좀 잘 맞은 것 같아요, 뭔가.
대박. 그러니까요. 끝내준다. 우와.
우와.
똑바로 간 거 봐, 지금. 이게 지금 보세요. 쉬운 거 같은데, 자, 일반인은 거의 이게 안 돼요. 요 자세가 조금 아직 상지 씨도 조금 안 되긴 한데. 우와.
아, 이게 뭐 골반이 끝까지 왜 안 밀릴까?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빨리 골반 잘 밀리게끔 한번 해보잔 말이에요. 이거 보세요. 신발을 벗어봐봐요, 이렇게. 자, 발가락 4개를 이렇게 넣어보세요. 그리고 쭉 천천히 눌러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눌러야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자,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이 안쪽도, 자, 그렇죠. 요 새끼 쪽도 조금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자, 한번 밀어보세요. 쑥쑥 밀린단 말이에요. 그게. 딱.
밀리는 것 같은데?
그렇죠. 그게 밀린단 말이에요. 자, 왼다리 딱 힘주면서 자, 채만 돌려보세요. 자, 시작.
그렇죠. 채를 더 돌리고 피니시. 자, 좋습니다. 자, 채를 자, 처음부터 자, 많이 돌립니다. 자, 시작. 자, 골반은 신경 쓰지 말고 많이 돌리세요. 더 많이. 자, 반복. 그렇죠. 네. 피니시까지.
어,
자, 좋아요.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이게 어디야, 지금? 상지 씨가 감사해야 될 거 뭐냐면 어쨌든 공이 지금 맞고 있다는 거예요.
공은 맞아요.
네?
네.
자, 좋습니다. 돌린다는 건 얘가 이렇게 붙는 거예요. 이 두 개가 이렇게.
음,
여기가 forearm이 하박근이, 그렇죠. 하박근이 자, 붙으면서 피니시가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자, 반복. 그렇죠. 자, 반복. 그렇죠. 자, 채 내려놓고요. 아까 우리 했던 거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얘가 보세요. 얘가 엄지가 내려가죠. 엄지 내립니다. 이렇게. 엄지 내리세요. 자, 그러면서 이쪽 하늘로 쭉 올리려면, 그렇죠. 이쪽 하늘로 쭉, 그렇죠. 엄지 내리면서, 그렇죠. 자, 그리고 이쪽 손은 어떻게 이쪽으로 올라가죠. 저쪽 하늘로 들어 올리려면 이렇게. 자, 이렇게 들어 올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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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했다. 자, 좋네요. 자, 계속 돌리면서 힘 딱 주고, 자, 시작.
많이 왼쪽으로.
세게. 그렇죠. 자, 참 잘했다. 채를 돌릴 줄 알면 뒷땅이 적어져요. 근데 주의할 건 뭐냐면 채를 돌리다 보면 여기 앞에 가기가 쉽단 말이에요. 자, 이 안을 들어오면서 채를 돌릴 줄 알아야 돼.
네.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서.
아,
여기서 이제 올라갔잖아요, 채가.
네.
채만 돌아가야 돼. 자, 돌린다 그래가지고 얘가 이렇게 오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엎어지는 거예요.
아,
자, 여기서 채가 돌아가야 돼. 자, 여기 올려놓고 채만 이렇게 한번 돌려보세요. 그렇죠. 자, 여기서 보지 마세요. 얘가 끝에서 보세요. 끝에서 이렇게 돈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어깨 같은데 스트레칭 되고 있나요, 지금?
네.
그렇죠. 이렇게. 때리세요. 그렇죠. 오, 잘했다. 잘했습니다. 자, 계속하세요. 그렇죠. 자, 잘했습니다. 자, 계속 때리세요. 그렇죠. 자, 잘했습니다. 자, 계속 때리세요. 자, 다리가 이쪽 다리가 이쪽으로 딱 붙어보세요. 자, 시작. 그렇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9시를 만드는 거예요. 자, 9시란 말은 이 팔하고 얘가 직각이 되는 거예요. 이 팔하고 얘가 직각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 만든 다음에 피니시. 그걸 먼저 만들어 놓고 피니시. 그렇죠. 그렇죠. 이게 붙어 있으면서 팔이 먼저 가는 게 아니고 얘도 움직이는데 팔이 먼저 가란 말이에요. 이게 붙어 있으면서 팔이 먼저 가는 게 아니고 얘도 움직이는데 팔이 먼저 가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공 때려보세요. 그렇게 천천히 한번 때려보세요. 그렇죠. 100점. 그렇죠. 100점.
그렇죠. 오른 해보세요.
오.
그렇죠.